우와, 우와, 야, 저거 봐. 저거 봐요, 지금. 와, 여러분 이거 봐요.
영상 속에서 보시는 이것은 실제로 시범 운행도 된 적이 있었던 UAM이라는 이름의 기체입니다. 마치 드론처럼 생긴 이 기체를 마치 길거리의 전동 킥보드처럼 탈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오늘날의 과학기술은 앞으로의 우리의 모빌리티, 즉 탈 것들을 어떻게 바꿔주게 될까요? 그리고 그러한 변화가 가져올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의 모습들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과학쿠키에선 이러한 이야기들을 담은 세션들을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과학쿠키입니다. 오늘 저는 2021 서울 스마트 모빌리티 엑스포에 와 있습니다. 이 T2 건물이 주제별 세션들이 발표될 건물인데요. 어떠한 과학기술이 우리의 삶을 보다 윤택하고 미래지향적으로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들이 소개가 되는지 간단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지난 6월 10일부터 12일까지 문화비축기지에서 열린 서울 스마트 모빌리티 엑스포에 관한 리뷰를 주관사인 티머니로부터 요청받고 과학쿠키 채널도 프레스로서 행사에 함께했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스타트업부터 대기업까지 기업의 A to Z를 리뷰하는 태용님과 다양한 분야의 트렌드를 소개해주고 정리해주시는 박스까남님도 이번 행사에 함께 참여했습니다. 특별히 과학쿠키는 세션들에서 다뤄지는 주제들에 관해 여러분께 리뷰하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했기 때문에 모든 세션을 참여하고 경청하고 또 기록했었는데요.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은 역시 UAM이라고 불리는 모빌리티 시스템, 즉 Urban Air Mobility, 도심항공 시스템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바로 이 UAM에 관한 내용을 조금 더 면밀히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먼저 개회식에서 있었던 이야기들입니다. 서울시가 공식으로 주관하는 만큼 오세훈 서울시장님께서 개회사를 열어주셨는데요. 전반적인 SSME에 관한 취지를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엑스포를 통해서 이동의 시공간을 생활의 시공간으로 바꾸어줄 자율주행, 3차원 교통수단을 완성하는 도심 항공교통, 효율적이고 친환경적인 스마트 물류 배송 시스템 등 미래 모빌리티를 관통하는 혁신 기술과 서비스를 생생하게 체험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 몇몇 대표 인사분들의 축사가 이어진 뒤 10시부터는 기조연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박동일 현대자동차 연구개발본부 부사장님과 김현철 한화시스템 대표이사님, 그리고 마르쿠스 셰퍼 메르세데스 벤츠 최고 운영 책임자님의 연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먼저 두 자동차 기업을 대표하는 각 발표자분들께서는 자동차 모빌리티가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에 관한, 그리고 앞으로의 자동차 모빌리티의 미래 전략 등을 갈무리하여 발표해 주셨는데요. 먼저 현대는 smart mobility solution provider를 미래 전략으로 제시하였습니다. SMSP란 smart mobility device와 smart mobility 서비스를 결합한 형태를 말하는데요. 이들 중 smart mobility device에 대해 알아보자면 전기차와 자율주행차, robotics 및 곧이어 소개될 UAM 등의 기존 모빌리티보다 업그레이드된 차세대 모빌리티들을 말합니다. 두 기업 공통적으로 보는 것은 역시 전기차의 배터리 문제였는데요.
전기차의 플랫폼 개선 및 주행거리를 늘리기 위한 차세대 배터리, 즉 전고체 배터리 연구를 통해 배터리 성능의 개선을 도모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공통 주제로 한다면, 각각 현대에서는 장거리 운행 시 유리한 이점을 가져갈 수 있는 수소전기 모빌리티에 관한 내용을, 그리고 메르세데스 벤츠에서는 지속 가능한 탄소 저감 친환경 전략들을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이어 자율주행에 관한 내용도 들여다볼 수 있었는데요. 레벨 0부터 레벨 5까지 총 6단계로 분류되는 자율주행 기술의 단계별 분류부터 현재 현대그룹이 어떻게 자율주행을 개발하고 적용해 나갈지에 관한 이야기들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로보틱스에 관한 내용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로보틱스 산업은요, 로봇과 인공지능의 결합, 그리고 핵심 부품의 원가 인하로 인해서 그 응용 범위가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고 사업 규모도 급속도로 확대 중에 있습니다.
로보틱스의 기본 3요소인 인지와 판단, 그리고 제어는 스마트 모빌리티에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고 또 상보적으로 개선할 수 있다는 점을 바탕으로 현대의 경우에는 차량과 로봇을 개발한 궁극의 모빌리티인 Ultimate Mobility Vehicle, 또 세계 로보틱스 기술 개발을 선도하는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인수함을 통해 관련 기술에 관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한 새로운 형태의 협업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의 경우 M-바이오스라는 운영체제를 차량에 탑재, 출고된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OS 생태계를 구축함을 통해 다양한 업체들과 협력하여 이 운영체제에 기반한 새로운 시도들을 적용해 나갈 것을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현대가 하드웨어적인 변화를 도모한다면 벤츠는 소프트웨어적인 진화를 꿈꾸는 모습을 엿볼 수 있었네요. 이어 드디어 기다리던 UAM에 관한 이야기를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다음은 로보틱스와 함께 또 다른 신개념 모빌리티의 축으로서 UAM을 설명드리겠는데요.
도심 항공교통이라고 하죠. 불과 1년 전만 해도 UAM은 우리에게 굉장히 생소한 단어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하늘을 나는 자동차, 에어택시 등 UAM 시장에 대한 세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 말에 국토부에서 진행한 UAM 실증 행사 때 실제로 시험 비행을 선보여 이슈가 되기도 했죠.
UAM이란 앞서 소개드린 대로 도심 속을 날아다니는 모빌리티, 어렸을 적 만화 속에서 꿈꿔봤을 법한 용어로는 하늘을 나는 자동차입니다. 여러 대중문화에서도 등장하고 있는 이 상상 속 모빌리티가 현재 안전하면서도 저소음으로 그리고 편리한 방향으로 만나볼 수 있는 날을 앞두고 있다는 점이 개인적으로는 이번 SSME 전체를 관통하는 가장 놀라운 사실이었습니다. 현대의 경우 2020년으로부터 자회사 고유의 UAM 설계를 착수했고 2028년에 기체가 완성되는 것을 목표로 진행하고 있다는 것을, 한화의 경우 2019년 오버에어와의 투자 계약을 통해 기체를 확보하고 2020년 한 해 동안에는 한국공항공사와의 MOU 체결 등을 통해 기체가 실제로 도심 내에서 다닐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기체 터미널인 vertiport 구축 계획을 논의 중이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UAM 관련 인프라 구축 굴지의 기업인 영국의 스카이포츠와 협력하여 국내 인프라 구축에 관한 업무 협약 체결 등 정말로 날아다니는 자동차, 즉 UAM에 대한 구체적인 그림들이 그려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엑스포에서는 UAM에 관련된 어떤 전시물들을 볼 수 있었을까요?
네, 이런 식으로 다 출발지 그리고 도착지예요. 63빌딩에서 수서역까지 간다고 했을 때 원하시는 출발 날짜랑 시간이랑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탑승 인원까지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경로가 뜨는 건데요. 지금은 이제 한 가지 경로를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건데 이렇게 여의도에서 수서까지 5분 만에 이동하실 수 있도록 될 거예요.
와, 5분 만에 가능해요, 이게? 비행 속도가 어느 정도 되길래 이 정도 시간이 나오는 거예요?
플라이는 최대 시속이 320km라서 5분 만에 이동할 수 있어요.
최대 시속이 320km예요?
네네. 이게 탑승권이 되는 화면이 될 건데 이게 vertiport거든요. 그러니까 수서에 있는 vertiport에서 최종 목적지까지 만약에 또 다른 교통수단을 이용하실 예정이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한 번에 예약을 하셔서 최대한 지체되는 시간 없이 목적지까지 갈 수 있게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어요.
와, 헉, 그렇구나.
지금은 이렇게 택시를 예로 들고 있는데요.
네.
지금 실제로 저희가 이용하고 있는 모든 수단이랑 최대한 연계하는 방향으로 해서.
아.
그런데 궁금합니다. 이 UAM은 정말 실현 가능한 모빌리티일까요? 된다면 언제쯤 가능하고 또 어떻게 개발되어야 할까요? 도심 속에서 항공기가 다니려면 여러 제도적, 법적 기준들도 확립되어야 하는 문제들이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내용들을 UAM을 집중 조명한 세션에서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까지 우리나라의 이 항공기 제작 능력이 미국이나 유럽에 비해서 미흡한 게 사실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인프라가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미국을 이제 먼저 주요 타겟으로 하셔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UAM의 국내 생산 그리고 국내 도입을 최대한 조기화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 항공안전기술원이라는 곳에 이제 신비행체에 대한 인증을 지원할 수 있는 조직을 만들어 놨고요. 기술 로드맵에 따라서 R&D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인증을 지원할 수 있는 기술과 함께 뭐 항공기 제작 관련돼서 우리나라가 좀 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요소들도 많이 포함시켜 놨습니다. 그런 것들이 잘 진행이 된다면 다소 출발은 느리지만 뒤처져 있던 항공 분야에서 선진국과 함께 대등하게 겨뤄볼 수 있는 기회가 곧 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저희는 그냥 기체 개발뿐만이 아니고 인프라 구축, 또 서비스 어떤 이런 것들을 지금 동시에 지금 하고 있는데 이제 생태계 구축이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요. 한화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자체 역량도 중요하지만 정부 관계 부처뿐만이 아니고 어떤 산학연 모두가 공감대 형성이 중요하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국토부나 이렇게 굉장히 지금 적극적으로 준비를 해주시고 있고 또 팀 코리아라고 해서 이게 그냥 구호만 지금 외치는 단계가 아니고 정말 working group level에서 많은 것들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실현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작년 1월 CES 때 이제 XA1이라는 기체를 이제 발표드렸는데, 이제 이거는 비전 컨셉이라고 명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컨셉 이후로 이제 실제 개발을 위한 기체 이제 디자인과 개발을 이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작년과 올해는 개발 인력들을 채용하는 데 상당히 이제 집중을 많이 했고요. 그래서 이제 한국과 미국의 개발자들을 좀 많이 저희가 좀 확보를 해왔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그 2028년으로 저희가 쭉 말씀드려왔습니다. 2028년에 저희 기체가 이제 상업화돼서 진출을 하는 거는 이제 변함이 없고, 3, 4년 후에는 저희도 이제 실제 기체 프로토타입이 나오고 인증을 위한 그런 시험 비행들이 일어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시장에 이렇게 1세대 기체들이 상업화가 될 것으로 저희는 이제 보여지는데요. 2028년이라는 시점은 좀 시간이 되게 돼 보이지만 그때가 본격적으로 이렇게 시장이 좀 성숙할 수 있는, 시작할 수 있는 중요한 시기라고 보여지고, 그때에 맞춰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가장 이 시장 최적의 프로덕트가 뭐냐, 이런 고민을 좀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이외에도 여러 특별 세션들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서울시 스마트 모빌리티 비전이라는 이름의 세션으로 도심 내에서 어떻게 스마트 모빌리티가 효율적이고 친환경적이며 체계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지에 관한 논의들을, 자율주행차와 소통하는 미래형 도로라는 이름의 세션으로 도심 속에서 자율주행하는 차량들의 정보는 어떻게 수집되어야 하는지, 미래형 도로에서 갖추어야 할 조건들은 무엇이며 어떻게 하면 자율주행이 해결해야 할 문제들을 효율적으로 개선해갈 수 있는지에 관한 이야기들을 나눠주셨습니다. 다음 세션으로는 모빌리티 전동화가 가져온 변화라는 이름의 세션으로 기존 내연기관 차량을 포함한 도심 속 모빌리티들이 전동화, 즉 전기를 동력으로 하는 인프라로 변하게 되면서 자연스레 화석연료로부터 발생되는 미세먼지 및 유해물질, 실내 차량 진입에 대한 불쾌감 감소 등 청정한 도시 환경으로의 변화를 통해 달라질 도시상들에 대한 이야기들로서 첫날 세션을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날 첫 번째 세션으로서 완전 자율주행 단계로 가기 위한 해법에 관한 여러 전문가들의 관점을 볼 수 있었던 세션을, 친환경 모빌리티와 저탄소 도시라는 이름의 세션에서는 화석연료 사용의 저감을 통해 나타나는 이점을 집중 조명하여 들여다볼 수 있었고, MaaS, 즉 Mobility as a Service, 슬기로운 모빌리티 생활에서는 변화된 모빌리티들을 시민, 즉 우리들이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그로부터 오는 기존 인프라와는 차별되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의 형태가 무엇인지를 들여다볼 수 있는 세션과, 마지막으로 현재 우리의 삶의 최대 골칫거리인 COVID-19이 가져온 변화 속 모빌리티의 미래와 형태, 그리고 이것을 통해 나타나는 산업의 동향을 알아보는 세션으로 컨퍼런스의 전체 일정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나요? 이 영상은 티머니의 제작 지원 및 서울시의 도움으로 참여한 서울 스마트 모빌리티 엑스포 SSME에서 소개되었던 여러 모빌리티에 관한 기술들을 리뷰 쿠키 형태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영상 속에서 등장하는 다양한 모빌리티의 혁신들을 듣고 있노라니 평소에는 좀처럼 실감하기 힘들었던 다양하고도 멋진 기술들과 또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의 시대가 곧 도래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아, 정말 내가 어렸을 적 꿈꿔오던 그런 미래에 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느껴졌던 그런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잠시 미래에 다녀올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만들어주신 서울시와 티머니, 그리고 기조연설과 세션을 담당해주셨던 수많은 전문가 분들에게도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추가로 이번 이 서울 스마트 모빌리티 엑스포의 컨퍼런스 라이브 스트리밍을 아직 못 보신 분들이 있거나 혹은 이번 컨퍼런스와 세션의 세부 내용을 더 알아보고 싶으신 그런 분들이 계셨다면 아래 댓글 링크 또는 제가 서울시 유튜브 채널에 직접 방문해서 이렇게 보면 업로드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컨퍼런스 영상을 직접 확인해 보시면 모든 내용을 열람해 볼 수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과학쿠키 채널은 여러분들의 영상 몰입을 위해서 메인 영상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광고가 노출되지 않도록 임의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에서 채널 운영의 대부분은 후원금 그리고 영상 제작 지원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죠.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 또는 구독 버튼 옆에 있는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채널에 후원을 해주실 수 있는데요. 여기 지금 이쪽에 보시면 크레딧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든 분들 있죠. 이분들께서 후원을 통해서 채널 운영을 도와주시고 있습니다. 추가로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는 영상이 제작되는 동안에 이 미공개 영상을 제가 만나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다고 하고 있는데 <laughs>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비하인드 영상을 빠른 시간 안에 마련할 테니까요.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 과학을 쿠키처럼.